안녕하세요, 드타입니다. 이번 영상은 사월 이십육일 오전 열한 시 오픈 예정인 호요버스의 야심작 붕괴 스타레일에 관한 영상입니다. 올해 최고의 기대작 중 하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유명한 게임이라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이 게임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사전 예약자만 벌써 중국 포함해서 삼천만 명이 넘는다고 하던데 무려 대한민국 인구수의 절반이 넘는 엄청난 숫자의 사전 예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초대형 회사의 초대형 게임을 시작부터 같이 오픈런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마다하긴 너무 아쉽잖아요. 사실상 거의 몇 년에 한 번 올까 말까한 오픈런 기회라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이 게임을 해볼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요즘 게임 트렌드를 선도하는 호요버스의 신작 스타레일을 바로 오픈런부터 맛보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이 게임 플레이하시기 전에 궁금해하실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모아봤습니다. 먼저 게임의 장르는 JRPG 또는 턴제 알피지라고 부를 수 있겠는데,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포켓몬스터의 전투 방식이라 보시면 되고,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예전 드래곤 퀘스트나 파이널 판타지 같은 턴제 전투 방식을 떠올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턴제 장르 중에도 스타레일과 가장 비슷한 게임을 꼽으라면 개인적으로는 페르소나 정도가 떠오르네요. 다만 턴제 장르는 조작감이 떨어져서 호불호가 심한 장르 중 하나지만, 스타레일은 그 고질적인 단점을 스킬의 화려한 연출과 다양한 속성과 역할군을 활용해야 하는 전략성으로 어느 정도 보완했기 때문에 턴제 게임의 취향이 안 맞으시는 분들도 한 번쯤은 도전해볼 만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턴제 매니아로서 한 말씀 더 드리자면, 이런 턴제 게임은 보는 것보다 직접 하는 게 훨씬 더 재밌으니까 한 번쯤 해봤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이제부터 다른 턴제 전투와 차별화된 스타레일만의 전투 메커니즘에 대해 알아볼 건데, 스타레일의 기본은 적의 약점 속성을 공격해서 적의 쉴드를 깎고 추가 피해를 입히는 방식입니다. 속성이 일곱 개나 있지만 속성 간의 상성이 없고 머리 위에 표시되는 약점 속성으로 공격하면 됩니다. 약점 속성으로 공격할 때마다 적의 쉴드가 깎이고 속성에 맞는 상태 이상 효과를 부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스타레일은 일곱 개의 속성과 함께 운명의 길이라 불리는 일곱 개의 직업 분류 시스템이 있습니다. 생소한 직업 분류라 좀 낯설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알만한 직업으로 바꿨으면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스타레일의 직업 시스템이 다른 게임처럼 전사나 마법사, 궁수 등으로 만들지 않은 것이 매우 좋았다고 생각하는데, 처음부터 직업별로 할 수 있는 역할을 제한해서 한 명의 오버파워 캐릭터가 혼자 단일이고 광역이고 탱킹이고 모든 걸 다 하는 것을 사전에 방지하고 각각의 적에게 걸맞는 다양한 조합을 끊임없이 고민하게 만드는 차별화된 직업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전투 시스템을 최대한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적의 약점 속성에 맞춘 속성 캐릭터를 준비하고 적 구성에 따라 효과적인 직업의 캐릭터를 뽑아서 최적의 파티를 구성해야 할 것입니다. 그야말로 다양한 캐릭터를 사용해야 하는 수집형 게임으로서 매우 잘 어울리는 전투 시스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난이도 밸런싱만 잘 맞는다면 정말 훌륭한 전투를 경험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 하나로 이 게임의 과금 요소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호요버스의 게임들은 소위 말하는 월정액과 배틀패스 위주로 과금 방향성을 잡고 있습니다. 월정액은 한 달에 육천 원, 배틀패스는 한 달에 만 이천 원 해서 한 달에 총 이만 원 정도 과금하시면 최고 효율의 과금이 가능합니다. 그럼 여기서 요즘 모바일 게임이 겨우 월 이만 원? 이 정도로는 너무 부족하지 않을까요? 라고 하실 수도 있겠는데, 이 게임은 유저 간의 피브이피가 없기 때문에 이렇다 할 경쟁 컨텐츠가 없거든요. 그래서 너무 빠른 진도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면 월 정액 정도로도 충분히 모든 컨텐츠를 즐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다가 턴제 알피지의 매니아로서 제 개인적인 의견을 좀 보태자면, 이런 턴제 게임은 오히려 과금을 너무 많이 해서 내 캐릭터가 지나치게 강해져 버리면 게임사에서 의도한 전략적인 밸런스를 제대로 즐기지 못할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건강한 과금을 해야만 게임의 의도된 밸런스와 여러분들의 지갑에 대한 신뢰까지 모두 잡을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과금을 많이 하는 분들을 위한 어려운 컨텐츠도 당연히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과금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스타레일은 요즘 게임 트렌드에 맞게 너무 무거운 플레이 타임은 피하고 꾸준히 짧게 짧게 오래 할 수 있는 방식을 채택했는데요. 하루 평균 십 분 정도를 투자해서 성장 재화를 얻으며 시간 여유가 있는 날 주어진 컨텐츠에 도전해서 보상을 얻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턴제 알피지라는 장르적 취향만 맞는다면 다른 게임을 이미 즐기고 있거나 바쁘신 분들도 충분히 가볍게 해봄직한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반대로 끊임없이 할 게 많은 무거운 게임을 찾는 분들이라면 단점으로 적용될 수도 있기 때문에 다른 게임과 병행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삼 년도 최고의 기대작 스타레일은 턴제라는 장르적 취향만 맞는다면 최고의 게임이 될 것이니 꼭 해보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스타레일 출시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앞으로도 스타레일 관련된 정보를 꾸준히 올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